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제 이천이십육 년 새해 아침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매일마다 매일 아침에 일용할 양식이라고 해서 우리가 성경 한 장씩을 읽고 그 한 장에 대한 요약분과 묵상 질문을 보내드림으로써 짧은 영상을 통해서 하루에 한 장씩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깊이 있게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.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이제 우리 창세기 일 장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오늘은 다 읽을 수는 없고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. 창세기 일 장 일 절 그리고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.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삼십일 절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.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. 할렐루야. 아멘. 여러분 창세기 일 장에서는 어, 우리가 방금 읽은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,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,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선언하고 선포합니다. 논리적으로 증명하거나 이해시키려고 하지 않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장엄하게 선포하고 시작합니다. 이 선언은 하나님이 우리의 이성의 심판을 받으실 뿐이 아니라 우리 이성을 만드신 절대 주권자이심을 보여줍니다. 이 히브리어로 창조하다라는 단어는 바라라는 단어인데 이 바라라는 단어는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주어로 사용할 수 있는 동사로서 무에서 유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모습을 보여줍니다. 성경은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선언하고 선포하면서 시작합니다. 두 번째로 창조의 과정 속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후렴구가 마치 노래처럼 반복됩니다. 여기에 이 좋았더라라는 것은 단순히 기능적인 만족을 넘어서 아름답고 기쁘고 훌륭하다라는 말입니다. 창조는 삼위일체 하나님 내면의 이 충만한 사랑과 기쁨이 밖으로 흘러넘친 예술 작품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에 창조주가 느끼는 그 기쁨을 우리도 같이 느끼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파란 하늘을 보면서 산들과 나무들을 보면서 와, 너무 멋지다 라고 우리가 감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창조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느끼셨던 그 조, 좋으시, 어, 좋으셨더라, 보시기에 좋으셨더라는 것이 우리에게도 있기 때문인 것이죠. 세 번째로 그야말로 창조의 절정, 바로 사람 창조입니다. 인간을 창조하신 후에 하나님의 평가는 심히 좋았더라 였습니다. 이 심히 좋았더라 라는 어, 표현은 바로 창조의 절정에 해당합니다. 온 우주에서 유일하게 하나님과 눈을 맞추고 인격적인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기 때문이죠. 우리 존재의 목적은 세상적인 성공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라는 것을 이 창세기 일 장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줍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안타까운 것은 죄로 인해 하나님의 근심을 하게 만들죠. 인간은 창세기 삼 장에서 타락함으로써 하나님의 근심 덩어리가 됩니다.
그랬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건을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되었습니다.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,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니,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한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창조되어지는 하나님의 심히 좋았더라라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, 우리의 일상에서 가정과 직장과 학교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의 주권 안에, 주권 아래에 드리고 정직하고 아름답게 감당해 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심히 좋은 존재가 되는 것이죠. 오늘도 나를 돌아보면서 정말 기쁨을 이기지 못해 하시는 우리 하나님 기억하시면서 그분의 기쁨이 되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. 오늘 하루 동안 지나시면서 우리 이 두 가지 질문으로 묵상해 보도록 하십시다. 첫 번째는 일 절의 선포 앞에 여전히 내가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 없는지, 내 이성으로 하나님을 신앙을 분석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우리 한번 점검해 보십시다. 그래서 내가 내 힘으로 하려던 것을 하나님의 능력 앞에, 하나님의 엄중하신 그 선포 앞에 맡겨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두 번째로는 나는 정말 성공을 위해서 달리고 있는가, 아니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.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서 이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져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내 일상의 삶에서, 가정에서, 직장에서, 학교에서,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 방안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 가지씩 생각하시고 오늘 하루 동안 그것을 실천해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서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!